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예, 오늘도 시간을 내어서 끝물로 가는 아, 자연산 꽃송이 버섯을 보려고 예, 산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예, 올해 예, 끝물로 갈수록 장맛비가 지금 너무 부족한 상태라 아, 계곡들 물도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꽃송이 버섯이 예년에 비해서 예, 반타작 정도밖에, 반타작, 반타작 수준밖에 안 됩니다. 아, 초반에만 예, 그럴듯하게 나오고 예, 후반부로 갈수록 예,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제가 산행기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올리는 거는 제가 예, 제 무허가 농장 예, 구강자리가 있기 때문에 예, 그 정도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산에 들어와서 거의 꽝, 꽝 수준으로 많이 산행을 하실 겁니다. 오늘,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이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야, 이 극심한 지금 비가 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잘 자랐네요. 근데 벌써 이렇게 반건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이제 더 이상 크지 않고 이 상태에서 성장을 멈춘 것입니다. 아이고, 여보십시오. 막 날파리들 엄청 많습니다. 아휴, 날이 가물다 보니까 예, 날파리들이 아이고 엄청 많습니다. 예, 한번 부채 하나 한번 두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야, A급 꽃송이입니다. A급 꽃송이. 아, 근데 더 성장을 못하고, 아, 아, 날이 너무 무덥고 건조한 날이라서 성장을 못하고 이렇게 지금 반건조 돼가고 있습니다. 이게 보십시오. 예, 끝에 이렇게 색깔이 다 이렇게 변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게 이제 예, 반건조가 돼가는 상태인데요. 더 클 수 있는 어, 여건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비가 너무 안 오다 보니까 더 이상 성장을 못하고 여기서 멈췄습니다. 아유, 안타깝습니다. 아, 부채 하나 놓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유, 예, 보십시오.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예, 수분이 많이 날아가 있는 상태입니다. 꽃송이가. 그래서 크기에 비해서 무게도 가볍고 그렇습니다. 예, 계속 채취를 하고, 예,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꽃송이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야, 지나갈 뻔했습니다. 아, 지나치다가 보니까 와, 와, 큽니다. 와, 큽니다. 아, 아, 대물꽃송이입니다. 대물꽃송이. 대물꽃송인데 완전히, 예, 건조돼 가지고 반건조, 완전히 반건조 됐네요. 아, 예, 부채를 한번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야, 부채 보십시오. 부채가 엄청 작지 않습니까? 아, 큽니다. 아, 비만 제대로 오고 지금 날씨가 건조만 안 하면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자랄, 자랄 수 있는, 야, 예, 큰 꽃송이버섯입니다. 아이고, 저 한 뼘, 한 뼘, 두 뼘, 아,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야, 사십 센티미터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 엄청 큽니다. 이 부채를 비교했을 때 진짜 엄청 크다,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 대물입니다. 오늘도 산신령님이 또 큰 거를 볼 수 있게 오늘 또 도와주셨습니다. 아따, 큽니다, 진짜로. 야, 좋습니다. 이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예, 이렇게 쓰러진 나무, 이렇게 쓰러진 나무에서 쓰러진 지도 진짜 몇십 년 된 것 같은 완전히 고사목이 돼버린 아, 여기에서도 이렇게 꽃송이가 나왔습니다. 야, 엄청 큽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반건조 돼 가지고, 아, 크기는 큰데 수분이 싹 날아가서 지금, 아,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수분이 날아가면은 크기가 아무리 커도 무게 경계되니까 뭐 한 뭐 일 점 오, 이 킬로그램 나가는 것들이라도 수분이 싹 날아가면은 반절로 확 떨어집니다, 무게가. 그래서 뭐 한 육백 그램, 칠백 그램 밖에 안 됩니다. 이 크기도 원래 수분이 안 날아가고, 이게 지금 이 채취했을 때 보면은 수분이 안 날아갔을 때는 이 정도 크기에는 지금 이십, 한 삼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 정도 크기면 일 킬로그램에서 한 일 킬로그램 이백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 채취해서 이제 무게 달아보면은, 어, 집에 가서 이렇게 무게를 재보면 이런 것들 한 많이 나가야 사오백 밖에 안 나갑니다. 예, 수분이 싹 날아가면 이게 자연에서 건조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또 채취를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예, 쓰러진 자리에서, 쓰러진 자리 구루터기에서 이렇게, 예, 꽃송이가 지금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놈은, 아, 반건조 되지도 않고 싱싱합니다. 아, 그 이유가 이제 이렇게 여기가, 어, 숲이 우거지고, 아, 계곡가 근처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보십시오. 아, 진짜 이쁩니다. 아, 이 꽃송이는 이제 나온 것 같은데요. 아, 비가 빨리 와야겠습니다. 아, 비 소식이 있긴 있는데, 아, 진짜 와봐야 알지. 아, 진짜 너무 올, 어, 칠, 팔월에 비가 너무 많이 안 왔습니다. 아, 꽃송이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점입니다. 아, 이쁩니다. 아, 여기도 꽃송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아, 아이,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늦게 나오는 늦둥이 꽃송이 버섯들입니다. 그러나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아마 큰 성장은 못하고 아마, 아, 성장을 멈출 겁니다.
예, 제 경험상, 그간의 경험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도 하나가 있습니다. 야, 이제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것들입니다. 아, 좋습니다. 한쪽에서는 이제 자연이 들어가고 한쪽에서는 또, 아, 또 자생을 하고, 참 인간의 삶이나 아, 또 식물들의 삶은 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조그마한 아, 새끼 꽃송이 봤습니다. 아, 이거 언제 크려고 이제 나왔냐고요. 아, 자그마한데 벌써 폈습니다. 아, 날이 가물으니까 이렇게 작은데 피어버렸네요. 아, 땀이 지금 엄청납니다. 무덥고, 아, 폭염입니다. 폭염. 아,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잡목이 가리면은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갑니다. 아, 좋습니다. 크기도 좋고 때깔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아, 아, 채취하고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숲이 많이 우거졌습니다. 아, 이런 때 뱀들, 벌들 참 조심해야 됩니다. 멧돼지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 예, 작은 것들이, 작은 벌레들이, 해충들이 더 무섭습니다. 아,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하, 꽃송이가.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예, 햇빛에 반사되고 또 이 낙엽 색깔하고 진짜 비슷한, 예, 진짜 옅은 노란색이다 보니까 아, 그냥 모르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예, 가까이 와서 보니까 예, 꽃송이가 예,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한번 부채 한번 놓아보겠습니다. 아, 이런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채취를 하고 예, 계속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꽃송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때깔 좀 보십시오. 아, 좋습니다. 아, 제가 이 부채 나오는 뭐 자동차 예, 선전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주차장 그 차들 차량에다가 다 이렇게 아, 영업사원이 다 꽂아놨더라고요, 부채를. 그래가지고 예, 산에서 예, 부채질도 할 겸, 날이 무덥고 하니까 날파리도 쪄줄 겸 이렇게 부채를 가지고 다닙니다. 예, 이거 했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이야, 꽃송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아, 이렇게 덤프를 아, 이렇게 뚫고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때깔 좋습니다. 아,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지금 끝물로 가는 아, 이 시기에 이 정도면 아, A급입니다. A급. 아, 좋습니다. 계속 채취를 하고 계속 이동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하따. 이놈은 또 특이하네요. 아, 이렇게 잣송이 두 개가 딱 이게, 이게 눌려가지고, 잣송이 두 개에 눌려가지고, 아, 옆으로 성장을 못하고, 아, 이렇게 지금 방건조 상태입니다. 얘가 또 햇볕을 지금 많이 받는 곳이라서, 아, 완전히 이렇게 방건조가 지금 되었습니다. 아, 아무튼 방건조가 됐든 싱싱한 놈이 됐든 어, 약성은 같으니까요. 예, 잘 모셔가기로 하겠습니다. 또 계속 예, 이동을 예, 하겠습니다. 이쪽은 제가 아, 처음 왔는데요. 예, 오늘 간간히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곳입니다. 예, 잣나무 숲입니다. 잣나무 숲. 여러분 보이시죠? <laughs> 시청자분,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보이시죠? 야, 이렇게 이렇게. 야, 고사리 밑에 있습니다. 고사리 밑에. 저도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아유. 야, 보십시오. 아, 참. 용케도 잘 숨어 있습니다. 어, 잘려진 나무, 예, 구루터기에서 이렇게 꽃송이가, 아따, 진짜. 이런 데 숨어 있으면 웬만한 사람들 잘 찾지 못합니다. 예, 꽃송이 찾으려고 그러면은 진짜 잘 봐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예, 크기가 이 정도 됩니다. 아, 예, 큽니다. 아, 좋습니다. 아, 채취를 하고, 예, 계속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꽃송이가 하나 있습니다. 아, 이것도 그냥 지나칠 뻔했습니다. 아, 앞으로 놓아두면 엄청 클, 예, 아이인데, 이곳이 워낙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서, 아, 아무튼 좋습니다. 이 아이는, 예, 두고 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여기도 작은 유생이 있는데요. 아, 큰 것들은 사람들이 다 따간 것 같습니다. 따가고. 아, 요새 최근에 나온 것들. 아, 작습니다. 이건 놓아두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날씨 속에서도 강인한 생명력으로 이렇게, 예, 성장을 했습니다. 아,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 열흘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야, 그냥 지나가다가 뒤돌아보니까, 아, 있어서 왔습니다. 긴가민가 했는데, 야, 꽃송이 봤습니다. 아이고, 참 악조건하에서, 아유, 잘 자랐습니다. 아이고, 완전 에이급입니다. 아휴, 더 이상 크지 않습니다. 이제는. 이쪽에 지금 보면 이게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비가 안 오고 수분이 부족하니까, 아, 이런 현상이 되는 겁니다. 아, 채취하고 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매미소리도 많이 들리고 이제 한, 완전히 한여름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시원한데 움직이면 그냥 땀이, 아, 진짜 물 흐르듯이 막 흐릅니다. 아, 여기도 조그마한 거 났습니다. 이거를 보고 왔는데 옆에 아, 이렇게 안쪽에 뿌리 안쪽에 이렇게 아, 싱싱한, 싱싱하지가 않네요. 한쪽은 싱싱하고 한쪽은 이렇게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아, 일 타 이 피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일 타 이 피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 이제 꽃송이는 아, 끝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올해 장맛비가, 제가 저번 영상에도 계속 언급한 바와 같이 올해 장맛비가 제대로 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수분 이렇게 말라 있고, 아, 꽃송이들은 때가 돼서 나오긴 나왔지만 더 크게 성장을 못하고 그냥 예, 말라가는 지금 형국입니다. 예, 채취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작은 것은 예, 남겨두고 가겠습니다. 이야, 큽니다. 아, 큰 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진짜. 부채 한번. 이야, 큽니다. 아, 아, 채취하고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또 꽃송이 하나를 봤습니다. 아유, 실합니다. 아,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와, 아, 부채를 한번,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부채만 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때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채취를 하겠습니다. 하고 또 계속 한번 둘러보겠습니다.